오늘은 이재명 정부가 출범 이후 가장 잘했다고 평가받는 5가지 성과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의 부패와 권력형 부당 인사를 바로잡기 위한 강력한 조치들이 핵심입니다. 첫째, 이재명 정부는 취임 초 3대 특검법을 국무회의에서 의결하고 공포했습니다. 내란특검, 김건희특검, 채상병특검 등 역대 최대 규모의 특검팀을 구성해 전 정부의 권력형 의혹을 투명하게 파헤치려는 의지를 분명히 한 겁니다. 둘째, 법무부 장관이 직접 검사 징계 청구 권한을 갖도록 한 검사징계법 개정안을 통과시켰고, 동시에 윤석열 정부 시절 정치적 중립성 논란이 일었던 인사정보관리단을 폐지했습니다. 이로써 공직자의 정치적 중립성과 책임행정의 기반을 다시 세웠습니다. 셋째, 윤석열 정부 시절 경호처와 대통령실 내부 인사에 대해 전반적인 재검토를 실시했습니다. 문제가 제기된 인사를 교체하고 채용 계획을 조정하며 조직의 독립성과 투명성을 회복했습니다. 넷째, 윤 전 정부의 비상계엄 시도, 국회 무시 행태에 대해 강력히 대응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헌법 질서 수호와 국회 권한 복원을 위한 실질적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정부가 사실상 무산시킨 노란봉투법을 재추진하며 플랫폼 특수고용 노동자의 노동권 보호를 위한 입법에 나섰습니다. 사회적 약자의 권익 보호에 초점을 맞춘 진보정책을 적극 추진 중입니다. 이상 이재명 정부가 출범 이후 지지자들이 압도적으로 잘했다고 생각하는 5가지 성과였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부분이 가장 의미 있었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